I miss you too. 저는 어, 무슨 말부터 해야 되지? 일단 너무 반갑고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오랜만이고, 어, 제가 저번 주 일요일에 이제 휴가를 나와서, 이제 저녁 전 휴가를 나와서 지금까지 계속 이제 부모님이랑 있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네요. 안녕. <clears throat> 어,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어쨌든 이렇게 오랜만에 팬분들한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 뭐라 그래야 될까? 이 평범한 일상, 이 평범한 일상이 너무 반갑고 기쁜, 기쁘네요. 예. 많이 기다렸죠? 음. <laughs> 당신이 다시 노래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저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빨리 형들이랑 무대에 서서 멜로디 분들께 노래를 해드릴 그날이 너무 기다려져요. 아, 저는 정말 건강하게 다친 곳 하나 없이, 오히려 뭐, 뭐 몸에서 안 좋았던 게 다 나을 정도로 군 생활을 <laughs> 잘 마치고 왔고요. 정말 매일 빼놓지 않고 에스엔에스나 이렇게 인터넷 통해서 또 제 검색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응원해주고 기다려주신, 기다려주신 덕분에 정말 걱정 없이 건강하게 군 생활을 마치고 나왔답니다. 아직 마치진 않았는데 그래도, 어, 짧지 않은 시간 이렇게 기다려주시면서 항상 응, 응원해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그 작년에 제가 군대 안에 있을 때 몇 개월을 연속으로 그 뉴욕 타임스퀘어 전광판에 그 투표해가지고 광고 송출을 해주신 것도 몇 개월 동안 잘 봤습니다. 진짜 감사드립니다. 뭔 말을 해야 되지? 짧은 머리 어때요? 이게 계속 짧다 보니까 이제 짧은 게 나은 것 같기도 해. 너무 익숙해졌어요. 너무 편해요, 이게. 머리 감고 한 오 분이면 마르는 것 같고. 아, 정말 입대한다고 미용실 가가지고 머리 자르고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아, 은광이 형 들어왔네. 은광이 형 이거 뭐야? 프로필 사진? 뭐 종달새야? 이게 뭐야? 아, 은광이 형 또 막내 없는 비투비를 이렇게 오랜 시간 이끌어줘서 고생이 많았어. 아, 빨리 활동하고 싶다.
이게 근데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원하는 여여여여!
우! 야, 운동 중이야, 운동 중!
오, 홈트레이닝 하는 거야?
홈트 중, 홈트 중.
아이고, 충성.
그치.
면도도 안 하고. 아, 형, 그, 가까이 오면 안 될 것 같아.
격리, 어?
가까이 오면 안 될 것 같아, 형.
<laughs>
면도라도 좀 하고 하지. <laughs>
아, 이제, 그 뭐야. 아직 나가려면 일주일 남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계속 기르려고.
아, 팬분들은 형 격리하는 거 알고 있어?
다 아시지?
아, 이야. 아니, 수염을 왜 길러?
전 잘 살고 있어요. 뭐라고?
어, 뭐라고?
여러분들 전 잘 살고 있어요.
아니, 얼굴 그거 뭐라 해야 돼, 그래 돼. 때깔이 좀 살아난 것 같다. 좀 선, 선쳐서 그런가?
어? 아, 지금 잘, 아, 진짜 잘 먹고 잘 쉬고 있어가지고.
응. 아니, 나 오랜만에 이렇게 라이브 키니까 뭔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잘, 잘 하던데? 사랑한다고 해줘, 멜로디.
아니, 뭐, 예, 사랑합니다. <laughs>
야, 아직도, 아직도 계속 그 뭐야, 빌트인 냉장고 그거 막 그 얘기 하셔.
빌트인?
빌트인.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이제 괜찮아. 더 좋은 걸로 해가지고.
어.
아니, 근데 형, 우리 언제 봐?
일주일 뒤에, 나 일주일 남았는데?
일주일 뒤에. 접종 누구누구 맞았어?
뭐가? 확정?
아니, 백신.
아, 백신? 백신 지금 다 맞고 있어, 지금. 다 일 차 맞.
나는 제일 먼저 다 맞았어.
그럼 너 다시 맞아야 돼, 이제.
왜?
그거 육 개월에서 일 년밖에 안 가.
아, 그래?
어.
다시 맞아야 돼.
그럼 육 개월, 육 개월 지나면은 그 인센티브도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근데 뭐, 한 번만 맞으면 되나? 몰라. 나 그거 뭐 잘 모르는데?
아, 어쨌든, 나랑, 우리 그거야.
근데 다, 그랬어. 응?
점심 먹어야 돼, 점심.
당연하지. 따로 만나자, 한 명씩.
그래.
어.
아, 근데 되게 좋다. 이 평범한 이, 이런 일상이 너무 좋아, 요즘.
<laughs> 즐겨. 지금 즐겨.
아,
그럼 나 마지막 팔거, 나 턱걸이 마지막 열 개만 하고 끊자.
알았어. 어,
이거 뭐야? 어, 얘기하고 있어, 사, 팬분들이랑.
아니, 댓글이 안 보여, 형이랑 이거 해서.
댓글 안 보여?
어,
그럼 나 열 번, 열 개 하는 동안 지켜봐줘. 어, 아이씨.
어, 그래도 운동, 운동 꾸준히 하네, 형.
완전 열심히 하지.
이야.
내 몸 보면 깜짝 놀랄걸?
벌크업도 했어?
어, 지금 육십칠 킬로그램야.
좀 두꺼워진 것 같다, 팔이. 뭐라고?
말 시키지 마.
생각보다 잘 못하는데. <laughs>
아니, 지금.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지금 사 세트, 삼 세트, 사 세트째야. 웃기지 마. 아, 웃겨서.
<laughs> 왜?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혼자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아, 아, 웃겨서 못하겠어. 끊어.
아, 어, 고생해. 좀만 더 하고 끊을게, 난.
음, 여러분들 재밌게 놀아요. 형제랑 안녕.
이거 뭐 어떻게 끊는 거야? 아, 좋네. 오랜만에 은광이 형 얼굴 보니까. 아, 빨리 형들 보고 싶다. 형들이랑 있을 때 한번 더, 저기, 라이브 한번 할게요. 제가 그, 어, 뭐냐. 뭐, 군 생활에 대한 스토리는 궁금하시겠지만, 다음에, 음, 정말 이제 저녁 후에 제대로 팬분들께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진짜 그냥 인사하고 싶어서 틀은 거거든요.
아니, 근데 처음에 인스타 라이브 어떻게 하는지도 까먹어가지고 엄청 찾았어. <clears throat> 재밌다. 재밌네. 아무튼 이제 저를 티비에서 볼 날이 오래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진짜 주변에서 다들 이제 시간 정말 빨리 갔다 그러는데 저도 정말 빨리 간 것 같아요. 정말 그만큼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들었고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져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라서 뭐 아무튼 자세한 이야기는 to be continue입니다. 오늘 제 그 오랜만에 멜로디들한테 인사하러 온 거니까 오늘은 여기서 라이브를 마치고 조만간 형들 만나서 또 인사를 해- 하겠습니다. 안녕.